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아멘. 성탄절 새벽입니다. 그래서 어저께까지 야고보서를 보았는데 오늘은 특별히 성탄이기 때문에 성탄의 메시지를 이제 보려고 합니다. 목자와 같이 이 새벽에 예수님의 탄생을 또 기뻐하면서 주님 앞에 나온 여러분, 성탄의 축복이 여러분의 심령이 가득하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초라한 말 구유에서 예수님은 탄생하셨죠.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도 당시를 돌아보면 가장 미천한 자, 또 어쩌면은 거지나 강도와 같이 멸시받았던 그런 목자들에게 가장 먼저 알려졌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의 시기는 우리는 겨울에 이렇게 맞이하지만 사실 이스라엘은 당시에 여름이었죠. 그리고 여름이기 때문에 아주 건조했습니다. 양들은 또 방목을 하면서 밖에서 있었지만 목자들은 또 같이 밤을 지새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에 천사들이 나타나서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을 그들에게 가장 먼저 알려주었습니다. 그래서 10절과 11절을 보면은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마 목자들은 당연히 두려워했겠죠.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하나님의 영광이 그리고 천사들이 자기 눈앞에 나타났을 때 그들은 아마 크게 두려워했을 겁니다. 그때 천사들이 했던 말은 두려워하지 말라였습니다. 언제나 성경에 보면은 천사들이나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아라. 우리는 여러 가지로 가지고 두려움을 안고 살지 않습니까? 가정의 문제가 됐든지 일터의 문제가 됐든지 또 내지는 사람과의 관계가 됐든지 늘 우리는 두려움 가운데 살아가는데, 이러한 두려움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에게 늘 하나님의 말씀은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 새벽에 여러분 두려워하지 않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잘 아십니다. 천사는 두려워하고 떠는 목자들에게 두려워하지 말아라 라고 하면서 온 세상에 미칠 아주 큰 기쁨의 소식을 전하노라. 너에게 전하노라. 온 세상에 미칠 큰 기쁨의 소식. 나에게만 기쁨이 아니라 온 세상에, 온 인류에 전할 큰 기쁨의 소식이라는 거죠. 그 소식은 다름 아닌 다윗의 동네에 너희 구주가 나셨다. 바로 예수님에 대한 탄생의 소식이었습니다. 천사는 세 가지를 통해서 예수님의 칭호를 소개합니다. 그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시냐. 첫째 보면은 예수님은 구원자라고 소개를 하죠. 구원자. 그래서 11절을 보면은 오늘 다윗의 동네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그랬습니다. 구주. 구주라는 것은 곧 구원자라는 뜻이죠. 구원자. 예수님은 마태복음 1장을 통해서 뭐라고 소개하느냐 봤더니 자기 백성을 그 죄에서 구원하실 분이라고 소개합니다. 자기 백성을 그 죄에서 구원하실 분. 자기 백성이라고 하나님은 칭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 자든 믿지 않는 자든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것은 자기 백성이에요. 자기가 창조했던, 그러나 죄악으로 가득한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자기 백성이라 말씀하시면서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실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기뻐하는 이유는 바로 그 이유죠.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담당하셨고, 그리고 하나님은 그 예수님의 십자가에 담당하시는 것을 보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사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우리에게 구원자죠. 우리에게 구원자다. 두 번째는 뭐라 그랬냐 봤더니 예수님을 그리스도라 소개를 합니다. 그리스도, 그리스도. 그래서 11절 뒤 이어서 보면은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그랬습니다. 그리스도.
그리스도. 그리스도라는 것은 사실 헬라어로 이제 그리스도라 그런 거죠. 그리고 그의 뜻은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기름 부음 받은 자. 그리스도라는 건 기름 부음 받은 자. 히브리어 하면은 메시아라는 뜻이죠. 메시아. 이스라엘에서는 기름 부음 받은 자가 왕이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왕이 되는 자들은 기름 부음을 받고 제사장에게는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제사장. 그리고 선지자에게 기름을 부음 받습니다. 기름을 부음 받는 자라는 것은 거룩한 자라는 거예요. 택한 자라는 거죠. 누구로부터 거룩한 자냐 그러면 하나님이 거룩한 자라고 여기시는 분이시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인류의 구원의 약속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구별하신, 바로 기름 부음을 받으신 거룩한 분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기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로 오셨고 또 하나님이 특별히 기름을 부어서 세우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다. 그래서 그리스도라는 칭호를 사용합니다. 세 번째는 이어서 보니까 예수님을 주님이라 소개를 하죠. 주님이다. 그래서 말씀을 보면 주신이라 그래서 주신이라, 주. 우리는 기도할 때 주님이라는 말을 잘 사용을 하죠. 물론 하나님 또 부르기도 하고 주여 이렇게 부르기도 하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부르는 것과 유대인들이 하나님 부르는 거는 엄연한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성경을 집필할 때도 야훼라는 이름, 여호와라는 이름이 나오면은 펜을 놓다가도 밖에 나가서 몸을 정결하게 씻고 다시 와서 여호와라는 단어를 썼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들은 함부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란 의미로 주인님, 주님, 또 주인, 주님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주님이라고 불렀죠. 주님, 나의 주인이시여 이렇게 불렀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거룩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을 꺼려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을 주님이라고 바꿔 불렀습니다. 근데 지금 천사가 소개하는 것은 그 예수님은 곧 주님이라는 거죠. 주님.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과 동등한 분이시다. 너희들이 하나님을 부르기를 꺼려하는 거룩한 분이시기에 부르기를 꺼려하는 것처럼 예수님은 바로 그러한 하나님과 동등한 분이시다. 그분은 하나님과 함께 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시다. 그렇게 부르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세 가지 호칭이 있죠. 가장 먼저는 우리의 구원자이시고, 그분은 우리의 그리스도이시고, 그분은 우리의 주님이시죠. 그분은 우리의 구원자입니다. 그분은 우리의 메시아죠. 그분은 우리의 주인입니다. 성탄절 이 새벽에 우리가 이 세 가지의 칭호를 다시 되새기는 이유는 바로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이고 우리의 그리스도이시고 우리의 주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목자들은 아마 그렇게 고백했을 거예요. 목자들이 아기 예수님에게 달려갔을 때, 아기 예수님을 봤을 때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우리도 아기 예수님으로 오신 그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나의 메시아로, 나의 주님으로 여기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원하고 여러분 가정 안에 성탄의 축복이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기도 제목이 없습니다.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자유롭게 돌아갔으면 합니다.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하나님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아기 예수님의